우리 이 코스로 갈까?
야, 너희들 화장실 갔다 와!
채계산은 적성강변 일대에서 동쪽으로 바라보면 마치 비녀를 꽂은 여인이 누워 달을 보며 창을 읊는 모습인 월하미인의 형상을 하였다고 하여 붙은 이름이다. 그곳에서 동편제와 서편제를 아우르는 소리꾼들이 많이 나왔으며 그 중에서도 조선말기 명창 이화중선이 유명하다. 이 밖에도 채계산의 명칭은 수만 권의 책을 쌓아놓은 형상이어서 책여산, 적성강을 품고 있어 적성산, 하산홍 바위 전설을 간직하고 있어서 하산이라고 불리운다. 달 아래 숨은 산. 예, 그 앞에 서보세요. 이백구십오 미터 출렁다리 계단을, 예, 예, 이게 채계산 출렁다리입니다. 순창군 적성면에 있는 채계산 출렁다리. 이 다리를 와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 방문을 하네요. 예, 채계산 출렁다리. 예. 몇 미터나 될까요? 예. 오늘 어린이날이라 그런지 예, 사람들이 참 많아요. 예, 채계산 출렁다리. 올라오는 계단이 굉장히 숨이, 숨이 가빴지만, 예, 그래도 올라와 보니까 아주 좋네요. 예. 채계산.
덥지? 오늘이도. 그래서 놓고 오지. 아, 좀 쉬어. 할머니 좀 쉬어야 돼. 이리 와.
채계산 출렁, 출렁다리 이백칠십 미터, 폭은 일 점 오 미터, 높이는 구십 점 일 미터. 예, 제일 높은 데가 내진 설계까지 되어 있고요. 예, 전북대학교 대형 풍등실험센터에서 예, 실험까지 했네요. 예, 최대 이용 가능 인원은 천삼백 명, 칠십 킬로미터 기준에서 천삼백 명. 예, 채계산 출렁다리입니다. 예, 이백칠십 미터의 채계산 출렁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백칠십 미터. 예, 밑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멀게 보여졌는데, 예, 실제로는 이백칠십 미터네요. 예, 양쪽에서 아주 강한 강선이, 예, 네 개씩 해가지고 여덟 개가 잡고 있고, 예, 출렁다리라 출렁출렁하네요. 예, 예, 바닥이 다 보이고, 음.
바닥이 보여서 어지러워.
<laughs> 예, 최고 높은 데는 아까 구십 미터라고 했으니까, 예. <laughs> 예, 채계산 출렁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예. 진짜 벗겨지겠네. 조심해야지. 오, 바람이 세요. 오, <laughs> 바람이 세다 보니까 다리도 흘렁, 출렁출렁 출렁. 예. 오, 스릴이 있는데. 예. 여기는 순창군 적성면 채계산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 예. 오늘 어린이날이라 사람들이 참 많이 왔어요. 원래 이게 강천산에 있는 줄, 강천산에 있는 줄 알고 갔다가 예, 입장료 삼천 원만 내고, 예, 집사람하고 오천 원 내고 산책 잘하고 왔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순창군 적성면에 있는 채계산 출렁다리 백칠십 미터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요. 예, 바람도 어, 세게 불고 있고요. 오, 밑에는 완전히 예, 까마득합니다. 오, 오, 예. 아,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니까 좋네요. 예. 예, 순창 적성면 채계산 출렁다리 길이는 백칠십오 미터. 예. 여기는 아, 십 미터. 예, 밑에는 까마득합니다. 예, 십 미터. 바람이 굉장히 셉니다. 아, 우, 반대로, 반대로. 우와, 이거 바람 부는 날은 이거 <laughs> 와, 장난이 아니다 이거. 이야, 이거 바람 부는 날은 좀 위험해 보여. <laughs> 예. 예. 놀러 간다, 놀러 가, 놀러 가. 이쪽으로 오니까 바람이 더 세네. 아, 아, 이제 바람, 산성 산 밑으로 오니까 바람이 좀 자네.
어.
이백칠십오 미터의 적성산, 채계산, 채계산, 네, 순창군 적성면에 있는 채계산 출렁다리. 어, 다 넘어왔습니다. 우, 예.
사백 킬로미터를 가야 돼. 사람 안 보면 다닐만 하겠어. 사람 안 보면.
출렁 출렁. 이게 위에다 올려놓은 쇳덩이 무게만 해도 상당히 나가겠다. 애기는 밑에만 쳐다보고 간다. <laughs>